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영단기 더케어토익 엘씨 킴벌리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새해와 함께 여러분들 새해 목표 다짐하셨나요? 자, 우리 모두 각자 다른 목표를 가지고 있겠지만 공통점은, 자, 이 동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거는 분명히 자, 새해에 어, 토익 점수 필요하다, 어, 목표 점수를 이뤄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분명히 클릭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제가 또 최근 기출문제 복원을 해서 같이 풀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일월달, 이월달 안으로 어, 최대한 빠르게 자, 각자의 목표 점수 이룰 수 있게 노력을 해봅시다. 자, 그럼 Part 투 다섯 문제 복원했거든요. 자, 준비해 주시고, 준비 어떤 준비? 자, 소거법 바로 할 준비해 주시고, 자, 문제풀이 바로 가도, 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합니다. 자, Part 투 number one 나옵니다.
Part two.
Number one.
Where is the museum exhibit hall? A. The Contemporary Art Exhibition. B. It's in the bottom drawer. C. I'm going there now.
Number two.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A. Quarter to seven. B. I wrote up the summary page. C. Yes, it's long enough.
Number three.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A. I have no expertise. B. I reviewed the drawing. C. Alexei's already arranged the rental car.
Number four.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A. I really enjoyed it. B. That table is reserved. C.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Number five.
Didn't the supervisor order more company letterhead? A. Try that post office. B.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C. Please stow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엘씨는 킴벌리에게 물어봐.
자, 우리 문제 다 풀었습니다. 자, 그럼 number one부터 바로바로 풀이 가겠습니다. 자, number one 들어볼게요. 자, 한 번만에 캐치해주세요.
Number one.
Where is the museum exhibit hall?
잡았나요? 자, 의문사 뭐였죠? 다 같이? 뭐였죠? Where 잡았죠? 자, 뒤쪽은 뭐였습니까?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다시 한 번.
Where is the museum exhibit hall?
자, question 뭐였습니까?
A.
Where is museum exhibit hall? 한 번만 잡아야 돼요, 그치? 어, 자, 박물관에 전시관이 어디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자, A번부터 소거 갑니다. 자, A.
A. The Contemporary Art Exhibition.
동그라미 세모 X 뭐 갔어요? X 가집니까? 실력으로 X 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The Contemporary Art Exhibition.
자, A번. 자, 캐치하고 X 되셨나요? 자, 일단 우리 유사 발음도 한번 잡아볼게요. 우리 Part two 토익 시험입니다. 그치? 발음 비슷하게 하는 유사 발음 끊임없이 나옵니다. 자, 근데 발음이 사실 많이 안 비슷해요. 근데 유사 발음으로 맨날 이렇게 항상 자, 오답에 낚시랍니다. 걸려들면 안 되겠죠? 자, 발음 한번 읽어볼게요. Question 나왔던 이 발음 뭐였죠? 다시 exhibit. 다시 한번 exhibit. 자, 그럼 A번에 나왔던 이 단어 발음 뭡니까? Exhibition. 다시 한번 exhibition. 발음이 뭐 비슷하지도 않지만 이 단어 두 개 조합으로 유사 발음 계속 오답 판정합니다. X 가셔야 되고, 자, 뜻 한번 알아볼게요. 자, 앞쪽에 나왔던 contemporary art라는 거는 현대 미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현대 미술 전시회요 라고 대답하는 거는 어떤 위치 장소를 알려주는 답변으로 어, 적절치 못합니다. X, 의미상으로도 X, 유사 발음 챙기면서 X 절대 아니었어요. 자, B번 가볼게요. 자, B.
B. It's in the bottom drawer.
됩니까? 뭐라고 했어? 들어, 들을 수 있어야 돼. 다시 한번 B. 한 번, 딱 한 번만 더.
It's in the bottom drawer.
뭐라고 했죠? It's in the bottom drawer. X 가셔야 되죠. 자, 이거 답으로 되게 잘 나오는 답변이에요. 어떤 question일 때. 자, 똑같은 의문사 where이지만 작은 물건의 위치 장소를 물었을 때, 어, 자, 만약에 보고서 어디 있습니까? It's in the bottom drawer. 자, 맨 밑에 서랍칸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답이 잘 되지만 지금은, 어, 전시, 전시관이 어디 있습니까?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where question은 뭐를 묻는가, 뭐에 대한 위치 장소인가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은 함정이었습니다. 그럼 A, B가 전부 X, 정답은 어, 듣기 전부터 C가 나옵니다. 자, C번 뭐라고 하는지.
C. I'm going there now.
아, 뭐라고 합니까? 우리 이거, 이거 못 들을 사람이 없죠? 다시 한번.
I'm going there now.
뭐라고 했죠? I'm going there now. 어떤 뜻이에요? 어, 저 지금 가고, 가고 있습니다. 어떤 말이에요? 자, 어딘가에 위치 장소 물었더니, 어, 저 지금 가는 길이에요. 그 말은, 어, 제가 가니까 따라오세요. I'm going there now. Follow me. I will show you the way. 그쵸? 내가 길 보여줄게, 알려줄게. 같이 가자라는 말이겠죠. 정답은 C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C번 답변 분명히 답을 찾으셔야 되고 소거법으로 만약에 잘 안 됐다 한번 정리해볼 만한 답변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유사한 기출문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문제가 나왔었냐면, 자, question 한번 볼까요? 자, 가장 근처에 bus stop, 버스 정류장 어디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에이원 답변 한번 볼게요. 자, 기출문제 I'm on my way there now. 어떤 뜻인가요? 자, on one's way라고 하면 뭐라고 외우고 있어요? 그죠? 어디 어디 가는 길 그랬을 때 어떤 뜻입니까? 어, 저 거기 가는 길입니다. 라고 자, 기억 더듬어서 우리 방금 풀었던 문제 뭐라고 했어요? I'm going there now 하고 똑같은 말인 거예요. 하지만 어, 완전히 똑같은 답변을 제시할 때도 있지만 표현이 다르게 또 답을 주는 겁니다. 자, 정답 에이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I'm on my way there now. 저 지금 가는 길입니다. 라고 답변이 나온 적도 있고, 자, 또 다른 의미의 답변 한번 볼게요.
자, 에이투의 답변 보시고 해석 한번 해볼까요? 자, I'm not from around here. 어떤 뜻일까요? 자, 저는 이 주변으로부터 뭐 온 사람이 아닙니다. 그 다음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쵸? 자, 저는 이 동네 살지 않아가지고 길을 잘 모릅니다. 말 그대로 Part 투에 우리 언제나 잘 나오는 어, 난 몰라의 답변의 유형인 거예요. 그래서 에이원 이런 답변도 여러 번 나왔고 에이투와 같은 답변도 여러 번 나왔던 길거리 위치 장소에 질문했을 때 어, 어렵게 나오는 우회적인 답변입니다. 자, 정리해서 세모가 아닌 동그라미 답변할 수 있도록 정리해주세요. 자, 그럼 number two 가겠습니다. 자, number two.
Number two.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잡았나요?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은, 어, 싫어하는 평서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한 번 더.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자, 주어부터 잡아볼게요. 자, 주어가 한 단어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자, 주어부터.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자, 앞에 주어부터 다시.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자, 주어가 한 단어가 아니고 여러 단어가 나올 때는 어떤 단어? 끝에 있는 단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Report, report, 보고서. 자, 보고서가 어떻다고요? 뒤에 끝까지 쭉 가는 거예요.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어떻다고요?
Report is unusually long.
Unusually long 하다라고 합니다. 자, 청취의 포인트 딱딱 잡아서 잘 잡으셔야 돼요. 원래는 한 번밖에 기회가 없죠. 자, 보고서가 뒤쪽에 단어 중요합니다. Usually, 우리 너무 잘 아는 단어. un 붙으면 반대말 되는 것도 알고 있죠. 자, 평소하고 다르게, 특이하게 이런 말이에요. 어. 자, 보고서가 평소하고 다르, 평소하고 좀 다르게 좀 긴데요. 자, 그 말은 이 Quarterly Research Report라는 게 이제 어, 매 분기마다 뭐 발행이 되겠지, 그치? 그쵸? 자, 그런데 일정 양이 있는데 그거보다 평소보다는 좀 다르게 좀 길다. 말 그대로 어, 평소보다 좀 긴데요? 좀 특이하게 좀 긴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쵸? 했더니 뭐라고 답할지 한번 가볼게요. A번.
A. Quarter to seven.
답 되나요? 뭐 하셨어요? 자, 소거법 뭐 하셨습니까? 분명히 X 가셔야 됩니다.
A. Quarter to seven.
자, 제일 기본이 뭐? 발음, 유사 발음 나왔어요. 유사 발음 뭐 나왔죠? 자, question의 quarterly 하고 A번의 발음 뭐 나옵니까?
Quarter to seven.
Quarter to seven 할 때 quarter 너무 확연하게 유사 발음 X 가시면서 의미도 알아야 되겠죠? 자, 의미 맞지가 않습니다. 어, 언제 쓰는 말이죠? A번은 quarter to seven 어떤 뜻이에요? 어, 예, 시간 질문하고 몇 시입니까? 라고 했을 때 시간 답변할 때 하는 말이죠. 근데 무슨 말이죠? Quarter to seven. 일곱 시 십오 분 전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평상시에 뭐 시간을 묻고 답할 때 영어로 말할 일이 많이 없지만 만약에 누군가가 시간을 물어봤어요. 어, 물어봤는데 자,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십오 분인 거예요. 자, 그런 경우 한국 학생들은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어, six forty-five라고 그냥 숫자를 이렇게 나열해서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영어스럽게 회화스럽게 표현한다면 지금처럼 우리 한국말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쵸? 어, 일곱 시 십 분 전인데요. 일곱 시 십오 분 전인데요. 라고 말을 하는 것처럼 어, 자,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읽어볼게요. 자, 익혀봅시다. 오답이었지만 익힐 만한 표현이에요. 다시 한번.
Quarter to seven.
Quarter to seven. 어떤 뜻이죠? 일곱 시 십오 분 전입니다. 라는 말이에요. 자, 그럼 이 표현을 같이 하는 길에 표현 하나 더 볼게요. 자, 이 말은 또 무슨 말일까요? 그러면 quarter past seven, quarter past seven 하면은 일곱 시에서 자, 십오 분을 지났다. 말 그대로 일곱 시 십오 분이에요. 그, 그럴 때도 seven fifteen 보다는 지금 이런 표현이 굉장히 더 자연스럽습니다. 읽어볼게요. Quarter past seven. 다시 한번 quarter past seven 하면 일곱 시 십오 분이란 말이고, 자, A번에 나왔던 거 다시 한번 quarter to seven 어떻게? 어, 그래서 일곱 시 십오 분 전이란 말이에요. 의미를 아시면서 소거하실 수 있게 자, 의미 잡아주시고, 자, B번 갑니다. B.
B. I wrote up the summary page.
자, 다시 한번
I wrote up the summary page.
뭐라고 하죠? I 하고 뒤쪽에 동사 들려, 들었나요? 다시?
I wrote up the summary page.
자, I 하고 뭐라고 하다가 뒤에 summary page. 자, summary page를 뭐 해놨다고요? 자, 동사 잡힙니까? 다시?
I wrote up the summary page.
Wrote up, wrote up. 우리 write이란 단어 그쵸? 뭐 글을 작성하고 쓰는 거 너무 잘 알죠? 과거 캐치됐습니까? 자, 발음 한번 바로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B번.
I wrote up the summary page.
I wrote up the summary page. 다시 한번 발음 가볼게요.
C.
자, B번 다시.
I wrote up the summary page.
I wrote up the summary page. 뭐 해놨다고요? 제가 summary page 작성해놨어요. 그 말은 상대방이 했던 그 평서문에 공감을 하고 너무 길어가지고 요약본을 작성해놨습니다. 라고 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너무 긴데요. 좀 특이하게 긴데요. 음, 해결책. 제가 지금 summary 작성해놨어요. 동그라미 됩니다. 그치? 자, 그럼 C번 가볼게요. 근데 틀리신 분들은 A번보다는 분명히 C번 갔을 것 같아요. 자, C 갑니다.
C. Yes, it's long enough.
일단 자, 확인할 거는
C. Yes.
앞에 시작이 뭐였죠? Yes라고 답을 했어요. 자, 평서문에 yes, no 과연 됩니까? 질문이 아닌데 yes라고 답할 수 있나요? 네, 있습니다. 그쵸? 자, yes, no라고 한다고 해서 절대 속어 가시면 안 됩니다. 평서문에 yes, no 답변 가능합니다. 어떤 느낌인가요?
Yes. It,
Yes라고 하면은 그 질문, 질문이 뭐였죠? 음, 자, 보고서가 좀 특이하게 긴데요? 네, 맞아요. 깁니다. 라고 이렇게 맞장구를 치는 yes 가능합니다. 근데 뒤쪽에 문장을 듣고 속어를 가셔야 돼요. 다시 갑니다.
yes, it's long enough.
뒤에는 it's long enough 라고 했어요. 언뜻 들으면 뭔가 길이를 얘기하는 것 같고 답변 같은데 오답이었어요. 어감이. 질문 같은 경우 question 질문이 뭐였어요? 보고서가 평상시하고 평상시하고 다르게 깁니다. 너무 깁니다. 좀 특이하게 깁니다. 특이하게라는 거는 이게 좋은 어감이 아니야 지금. 평상시와 다르게 너무 길어. 이런, 이런 어감인 거예요. 그랬더니 답변에 네 맞아요까지 좋지만 네 충분히 길어요. 이거는 질문이 뭐에 대한 질문의 답변일까요? 한국말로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음, 이게 길이감이 충분할까요? 오히려 짧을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충분할까요? 하면은 네, 충분히 길어요 라고 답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질문에 어울리지 않는 어감의 말이었습니다. 자, 답변은 C가 아닌 B번이었습니다. 굉장히 고난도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의미상으로 C가 아닌 B번이었고, 자, B번에 이런 발음 캐치 잘할 수 있게 익혀주십시오. 자, 한번 질문하고 답변 같이 또 발음 읽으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Number two. 자, 질문 읽습니다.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음, The quarterly research report is unusually long. 했더니 답변 갑니다. 자, 답.
C. Yes, it's long enough.
Yes, it's long enough. 읽어주십시오. 그래야지 뜹니다. 자, number three question 갑니다. 자, 한 번만에 잡아주세요. 자, 질문.
Number three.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잡았나요? 앞에 뭐였죠? 다시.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앞에 시작은 could you help me까지 잡고 뒤에 따라갔습니까? 자, 우리 can you, could you 이런 요청, 요청 question에 있어가지고 정말 제일 잘 나오는 게 help 동사가 나오는 도움에 대한 요청이에요. 자, 근데 help 동사가 나올 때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게, 자, 구체적인 도움의 어떤 그 구체적인 도움의 내용이 뒤에 더 붙게 돼 있어요. 자, 따라갑니다. 자, 도와주시겠습니까? 어떤 도움을 요청하죠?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자, 뒤쪽에는 단어의 힘이에요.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자, 다시 한번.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단어는 외워야 돼요. 다시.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자, 여기에 중간에 숙어와 함께 뒤쪽에 명사 단어까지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자, draw up, draw up 하면은 어떤 뜻이죠? 작성하다, 작성하다. 그쵸? 자, 뒤쪽에 rental agreement 하면 또 어떤 뜻입니까? 자, 어떤 뜻인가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우리 박영은 학생 있습니다. 그쵸? 자, 박영은 구독자님 뜻 얘기해 줄까요? 뭐죠? rental agreement. 그쵸, 그쵸? 어, 임대 계약서입니다. 자, 계약서라고 해가지고 자꾸 contract만 자꾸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rental agreement 하면은 임대 계약서입니다. 자, 임대 계약서 작성하는 것 좀 도와줄래요? 라고 해서 자, 단어를 몰라서 못 듣는 일이 없게끔 단어 다 외워주세요. 같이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크게 크게 읽어볼게요. 다시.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음? Could you help me draw up the rental agreement? 라고 했더니 A번 가볼게요. A.
A. I have no expertise.
뭐라고 하죠? 다시 한번.
I have no expertise.
자, 기출문제도 똑같이 답변 나왔었어요.
B. I.
제가 뭐 paraphrasing 하지 않았습니다. 자, A번 뭐라고 합니까? 자, 뜻을 안다. 동그라미 될 수도 있고 모른다. X가 되면 안 되죠. 세모 가셔야 됩니다. 다시.
I have no expertise.
자, 발음 뭐였습니까? I have no. 발음 뒤에 뭐죠? Expertise. 다시 한번 expertise. 바로바로 읽어볼게요. 다시.
I have no expertise.
I have no expertise. 발음 캐치하시고 의미는 뭡니까? 의미는? 자, 의미가 뭐였나요? Expertise, 전문 지식입니다. 그치? 아, 제가 전문 지식이 없어서, 없어가지고요.
도움의 내용부터가 되게 되게 구체적으로 어, 전문 분야였어요. 오늘 질문이. 자, 계약서 작성하는 것 좀 도와줄래요? 라고 했더니 어, 제가 그 분야는 전문 지식이 없어서 뭐죠? 도와줄 수가 없다라는 어떤 거절에 대한 답변이었던 거예요. 자, 기억합니다. 자, can you, could you, would you와 같이 어떤 요청의 질문에 있어서 답변을 할 때 거절하는 답변이 나올 때는 거절하는 이유를 항상 얘기를 해요. 그 이유들은 굉장히 구체적인 답변이기 때문에 질문에 맞는 어떤 이유가 따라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청취력의 실력. 자, 정답은 A번이 답변이었습니다. 자, 단어를 한다, 다 알아들었다, 동그라미. 그렇지 않다, 세모로 가셔야 돼요. 자, B 또 가볼게요. B.
B. I reviewed the drawing.
다시 한번.
I reviewed the drawing.
자, 만약에 내가 좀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일수록 B번을 X로 가셔야 돼요. 유사 발음 같은 거를 알아듣지 못할수록 그냥 안 가셔야 됩니다. 그치? 다시 한번 B.
I reviewed the drawing.
I review, I review. 잘 검토했답니다. 뭐를 검토했다고 하죠?
I reviewed the drawing.
Drawing, drawing. 어떤 발음 반복합니까? 여기 질문 question에 draw란 단어, drawing, 그죠? 유사 발음 안 가셔야 되고, 자, 뜻은 외워주세요. 뜻 중요합니다. Drawing이라는 게 어떤 뜻이 있죠? 뭐 어떤 뜻? 어, 설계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쵸? 제가 설계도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라는 유사 발음을 그냥 만들어내는 오답의 함정이었어요. C.
C. Alexei's already arranged the rental car.
뭐라고요? 다시 한번.
Alexei's already arranged the rental car.
자, 의미상 맞지가 않고 또 유사 발음 어디에 지나갑니까?
Alexei's already arranged the rental car.
그렇죠? rental, rental란 단어, 단어 반복. 자, 의미 잡아볼게요.
Alexei's already arranged the rental car.
알렉스가 already, 이미 벌써 뭐 해놨다고요? arrange가 뜻이 굉장히 많은데 rental car를 arrange 한다는 거는 어, 이제 마련해놨다는 겁니다. 그치? 자, 알렉스가 이미 벌써 렌탈카 마련해놨어요. 그러니까 예약을 해놨다는 말이겠죠? 의미가 맞지 않아 X. 자, 유사 발음 너무 확연하게 X. 똑같은 단어다, 그쵸? 어, X. 정답은 의미상으로 A번 가셔야 되고, 다시 한번 정리. 자, can you, could you라는 요청에 있어가지고 거절할 때는 어떤 답변? 거절하는 이유를 답한다. 자, 그리고 지금 단어 외울 거 제법 있습니다. 전부 외워주십시오. 자, 그러면서 바로바로 number four 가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갑니다. Number four.
Number four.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아우, 짤막합니다. 다시 한번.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자, 앞쪽 문제보다 확연히 쉬운데요. 다시 한번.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자, question 뭐였죠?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오늘 lunch special이 뭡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자, 그럼 A번 바로 가볼게요. A.
A. I really enjoyed it.
되나요? 다시?
I really enjoyed it.
뭐라고 했나요? 답 될까요? 다시?
I really enjoyed it.
뭐라고죠? 어, I really enjoyed it. 들었습니까? I really enjoyed it.
I really enjoyed it.
I really enjoyed it. 이라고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져볼까요? 자, 네, enjoy라는 단어의 자, 시제는 뭐였나요? 다시?
I really enjoyed it.
어, 아까 봤나요? 자, 봐버렸나요? 다시 한번 시제가 무엇입니까?
I really enjoyed it.
I really enjoyed it 이라고 하면서 연음이 되면서 이 ed의 발음이 캐치가 될 수가 있어요. 자, ed가 있고 없고 차이가 납니다. 그치? 만약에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발음이 어떻게 돼요? Enjoy, enjoy 이렇게 발음 나겠죠. 그쵸? 근데 ed가 있을 때 발음은 enjoyed it, enjoyed it. 자, 연음도 연습하면은 시제 캐치 가능합니다. I really enjoyed it. 어, 저 굉장히 즐겼습니다. 뭐를 즐겼는가? 지금 뭐 밥 얘기가 나왔으니까 뭐 밥을 맛있게 먹었다는 거겠죠? 어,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질문과 답변 연결이 어색합니다. X 가셔야 돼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그리고 다시 I really enjoyed it.
I really enjoyed it.
맞지가 않다. X 의미상 X. B.
B. That table is reserved.
되나요? 다시 한번 B.
That table is reserved.
일단 question이 오늘 lunch special 뭡니까? 라고 하는데 뭐다라고 얘기를 해도 해주던가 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말은 너무 맞지 않죠? 어, 그 테이블은 예약이 된 좌석입니다. 뭐 예약되어져 있는 뭐 지정석이에요. 말도 안 되죠. X 하시면서 연상어인 거죠. 레스토랑에 갔다라는 연상어휘 속에서 지금 그 상황 속에서 B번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헷갈리면 안 되고 C.
C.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뭐라고 하죠? 오늘 lunch special 뭐예요? 라고 했더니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뭐라고요? 다시 한번 C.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Your server, server. 우리 단어 외울 때 많이 외우죠? Server. 그쵸? Waiter, waitress입니다. 그치? 자, 당신의 서버가 뭐라고요? 뒤쪽에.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그죠? 어, 당신의 서버, 서버가 will be with shortly. Shortly도 정말 많이 쓰는 말이에요. 곧이란 단어를 우리 숨만 너무 쓰지 말고 우리 shortly 같이 외워볼게요. Shortly, 곧이란 말이에요. 당신의 서버가 곧 당신과 함께 할 거예요. 그 말은 서버가 다, 어, 테이블마다 담당 서버가 있는 레스토랑 있죠. 자, 당신 그쪽에 담당 서버가 곧 이제 가가지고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저는 당신 테이블의 담당자가 아니에요 라는 말이겠죠. 상황이 그려지나요? 그래서 질문에서 뭐 지나가는 그쵸 웨이터 웨이트리스한테 오늘 lunch special 뭐예요? 막 물었더니 어 잠시만요, 서버가 곧 갈 거예요, 기다리세요 라는 답변인 거죠. 그래서 A, B가 어색하다 엑스엑스 가시면서 자 C번 정답 가셔야 되는 답이었습니다. 잘 가셨나요? 자, 정답은 C였습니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질문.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What's the lunch special today?
A.
A 말고 자 C번 답변이었어요. C 갑니다.
C. Your server will be with you shortly.
음, Your server will be ready shortly. 정답은 C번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number five 가볼게요. 자, 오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Didn't the supervisor order more company letterhead?
잘 잡았나요? 자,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은 부정 question, 부정 의문문이었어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Didn't the supervisor order more company letterhead?
자, 이 정도 단어를 다 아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모르는 경우 앞쪽에는 모르는 단어 없었어요. 자, 끝에 자, company's letterhead. letterhead를 모른다고 해가지고 앞에 들었던 걸 다 까먹으면 큰일 납니다. 자, 앞에 드는 걸 잡고 다시
Didn't the supervisor order?
앞에 시작은
Didn't the supervisor order?
Didn't the supervisor order? Didn't the supervisor order? 자, supervisor가 어떤 뜻이요? 주문했던 거 아닌가요? 뭐를? 그냥 뒤쪽에 나온 거예요. 다시 한번.
Didn't the supervisor order more company letterhead?
자, company letterhead라는 거. letterhead는 그 회사의 로고가 탁 찍혀져 있는 그런 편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단어를 모르시에는 문장 자체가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단어 외워주시고, 자, 이 company letterhead를 자, supervisor가 더 주문해놨던 거 아닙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끝에 있는 이 단어가 아니고 앞쪽에 여기가 당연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가, 잡아볼게요.
Didn't the supervisor order more company letterhead?
그쵸? 그래서 supervisor가 더 주문했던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로고, 로고 찍혀져 있는 자, 회사 편지지 더 주문했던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답 가볼까요? A번.
A. Try that post office.
다시 한번.
Try that post office.
Supervisor가 그 편지지 더 주문했던 거 아니에요? 약간 어감이 필요한데, 그쵸? 어, 쓰려고 해서 보니까 주문 한 더 한 줄 알았는데 없는 거야. 이런 순간에 didn't, didn't 부정으로 또 많이 묻는 거예요. 그죠? 자, 주문 더 해놨던 거 아니에요? 더 있는 줄 아는데, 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거예요. 이런 순간에 더 많이 씁니다. 부정이라는 거는. 다시.
Try that post office.
근데 갑자기 편지지를 찾고 있는데 어, try the post office. 자, 그 우체국 한번 시도해보세요. 우체국에서 뭐 사보라는 건가요? 자, company letterhead는 우체국에 파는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주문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로고가 딱 찍혀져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A번 말이 맞지 않은데 letter이라는 단어 때문에 연상어휘로 우체국 얘기를 그냥 합니다. 자, 내용상으로 X 가셔야 되고 질문을 사실 다 놓치면은 전부 다 세모가 되면서 찍어야 되는 안타까운 순간이 이제 또 생깁니다. 그치? 자, A번 X였습니다. B.
B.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뭐라고 다시? B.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다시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I have some, I have some 하고 저처럼 끊어주지 않죠? 쭉 연결로 I have some 뒤쪽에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다시 성우 발음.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자, 눈으로 보는 게 아니죠. 우리 엘씨는 자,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쭉 읽어줍니다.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음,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다시 한번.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자, 문장으로 눈으로 보면서 문장을. 자, 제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That you can use. 너가 이용할 수 있는 letterhead 제가 좀 가지고 있어요. 어, 제 거 드릴까요? 라고 말을 하는 거겠죠. 자, 하지만 지금 제가 끊어드린 이런 구문 발음할 때 끊어주지 않습니다. 쭉 연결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다시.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I have some that you can use.
C.
그래서 정확하게 script 보면서 자, 구문의 파악을 해주셔야 되고 단어 모르는 거 있을 때 외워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자, 막 끊어읽기 하는 곳을 끊어주지 않아. 자, 성우하고 똑같이 발음하면서 문장을 익혀주셔야지 다음에 또 비슷, 비슷한 말이 나왔을 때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자, B번 정답이었는데 안 들리면 또 안타깝게 세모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
C. Please stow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뭐라고 하죠? 다시 한번.
Please stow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한 번 더 다시.
Please stow your bag.
Please store your bag. Please store your bag. 뒤쪽에 더 갑니다. 다시.
Please stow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음, Please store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자, 어디 어디. 발음을 그냥 head란 단어를 발음 반복하면서 유사 발음을 만든 건데 지문을 너무 정신없게 놓치면은 이런 게 유사 발음이 지나가는지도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놓치게 돼 있어요. 어, 그 의미상으로 전혀 맞지가 않아요. 자, 뭐라고 하는지 단어 또 외워볼게요. Please store your bag. Store라는 거는 보관하다라는 뜻이죠. 보관하다. 근데 그 속뜻에 안전하게라는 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자, 당신 가방을 보관을 해주세요. 어디다가? Overhead compartment 하면은 특정 단어. 우리 비행기나 기차 탔을 때 머리에 짐칸 있죠? 자, 뭐라고요? 같이 읽어볼게요. Overhead compartment. 다시 한번 overhead compartment입니다. 그래서 overhead compartment에다가 가방 넣어주세요. 보관해, 보관해주세요. 이런 말입니다. 자, 발음 익혀볼게요. 세 번 다시.
Please stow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음, Please store your bag in the overhead compartment. 자, 답은 아니었지만 또 읽어주시고 익혀주세요. 자, 우리 영어, 토익, 점수를 따는 공부이긴 하지만, 우리 그쵸, 시험 영어이긴 하지만 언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하지 않으면, 제대로 공부한다는 거는 언어를 익혀야 됩니다. 그치? 자, 언어를 익히기 위해서는 엘씨라고 해가지고 계속 듣기만 하시면은 너무 느리게 느려요. 늡니다. 그래서 계속 따라 읽기를 많이 많이 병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하고 함께 인강으로 지금 그쵸, 유튜브로 통해 가지고 이 수업을 듣지만 가만히 그냥 수동적으로 듣지 말고 계속 같이 참여해가지고 제가 막 읽으세요, 읽어봅시다 하지 않더라도 계속 같이 해주셔야지 빨리빨리 점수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런 거 기억하시면서 자, 더, 더, 더 열심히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공부했던 거 엠피쓰리하고 그 다음에 그 script 복습할 수 있게 제가 블로그에 올려뒀어요. 근데 그 블로그 어디냐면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그 링크로 걸어놨습니다. 자, 거기 가셔가지고 다운 받으셔가지고 조금 더 복습하실 수 있게 제가 다 해놨어요. 자, 그럼 열심히 복습해 주시고, 자, 우리는 다음 영상, 어, 다음 기출 뽀개기 영상에서 우리 바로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업 듣는다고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